오늘은 모바일 게임 핑거 디펜스, 랜덤 디펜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를 마치고 바로 들어가 보면 아주 단순한 인터페이스가 반기고 있어요. 사실 속내는 아주 복잡하지만서도 말이죠. 게임 시작, 게임 방법, 미션. 당연히 방법은 보지 않고 게임 시작 먼저 눌러보도록 할게요. 처음 시작하게 되면 코인 보유량이 영이기에 조금 난해할 수 있는데 이 게임의 이름이 뭡니까? 핑거 디펜스. 터치를 하면 적이 죽어요. 적이 죽으면 코인이 증가하고 이걸 통해 터렛을 구매하면 되는 것이에요. 터렛이라고 해서 살짝 아리송했는데 카드 뽑기 정도면 어땠을까 싶어요. 카드는 색마다 능력이 다른데 어느 정도 인지를 할 수 있게끔 했어요. 예를 들면 노란 카드는 마비, 파란 카드는 빙결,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런 부분은 마음에 들어요. 또한 모인 코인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업그레이드당 공격력이 증가하고 카드에 따라 공격 범위나 상태 이상 지속시간이 증가해요. 그리고 퀘스트를 누르게 되면 퀘스트 보스가 등장하는데 잡으면 코인을 줘요. 퀘스트 보스는 십 웨이브 때마다 나오는 보스보다 크기는 작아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카드 두 개를 합칠 수가 있어요. 합치게 되면 랜덤으로 다음 카드가 나오게 돼요. 저는 처음에 합치는 걸 몰라서 업그레이드만 주구장창 했는데 합치게 되면 효율이 좋아지기에 꼭 합쳐야 해요. 하지만 마구잡이로 합쳤다간 일짜리 올인한 것보다 기록이 안 나오는 일이 많으니 생각을 충분히 하고 합쳐야 해요. 어떻게든 공략을 해보려 했는데 약간의 운도 필요하더라고요. 터렛을 샀을 때, 그러니까 카드를 뽑을 때 필요한 코인이 점점 증가해요. 이 부분이 게임을 어렵게 만드는 요소였던 것 같아요. 쉽게 높은 기록이 나올 방법을 계속 찾아봤어요. 한 가지 색으로 도배해서 업그레이드만 해보고 두 가지 색을 정하고 계속 합치면서 두 가지 색만 업그레이드도 해보고 무작정 합치기만 해보기도 하고 여러 방법을 해봤는데 쉬운 방법이 없었어요. 카드마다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처음에 마구잡이로 검은 카드만 도배했을 때 가장 쉽게 높은 기록을 도달했는데 그 방법은 재미없기도 하고 터치를 최대한 안하고 쉽게 하려고 해서 그런 건지 계속 기록이 안 나오더라고요. 되게 간단한 게임이지만 시간 잡아먹는 귀신이에요, 이 게임이. 잠깐 하고 나면 이십 분, 삼십 분이 금방 지나가 있어요. 플레이하면서 스와이프 벽돌 깨기 게임이 생각날 정도로 꽤나 괜찮은 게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만 시간을 금방 잡아먹는 만큼 저장 기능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 부분이 좀 아쉬웠지만 그 반대로 배속 기능이 있어서 또 시간을 줄여주기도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아쉬웠던 것은 카드 위치를 제 맘대로 바꿀 수 없다는 것이에요. 랜덤 디펜스이지만 같은 카드끼리 조합을 계속하려면 보기가 편해야 하고 카드 공격 사거리가 정해져 있지 않지만 가까운 적을 먼저 공격하기에 카드에 따라 어느 정도 위치도 고려해야 하는데 그것마저 랜덤이기에 아쉬웠어요. 그리고 인터페이스가 불편한 감이 있어요.
업그레이드 창 열고 업그레이드 하다가 터렛을 구매하고 싶거나 퀘스트를 하고 싶을 때 다시 뒤로 가야 하기에 이 부분이 불편했어요. 또 다음 웨이브가 시작하기 전 몇 초간 여유를 주는데 이때 다음 웨이브가 몇 웨이브인지 알 수 없어요. 고작 몇 초뿐이 안 되기도 하고 그 전 웨이브일 때 현재 웨이브가 몇 웨이브인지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지만 문제는 퀘스트 보스를 최대한 많이 빨리 잡다 보면 이 부분에서 잘못된 판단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맵 가운데에서 숫자가 표시되는 게 어떤가 싶기도 했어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적의 외형이나 카드 모양이 여러 가지였으면 좋았다는 생각이 들지만 이대로 쭉 가져가면서 많은 업데이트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번 어떨까요? 그럼 이만 수바 쯔바.